취업 관련 정보를 제공하고 일자리 상담 및 알선을 담당하고 있는 중구 일자리지원센터에서는 찾아가는 일자리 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일자리를 선생님한테 직접 당장 제공해 드리는 거는 아니고요. 신청서를 받아서 선생님이 원하시는 희망 직종이 나오면 문자로 안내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거든요. 혹시 그러면 구직 신청서는 작성 한번 해보셨나요?
아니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이런 걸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예, 예.
그러면 오늘 오신 김에 구직 신청서를 한번 작성을 해보시고 어, 일자리가 나오면 저희가 선생님한테 문자로 안내해 드릴 수 있어요.
해볼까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문자를 보시고 관심 있는 일이다 하시면 전화하셔갖고 지원 가능하게 이렇게 연계까지 해드리고 있거든요.
현장에서 구직 신청서 작성을 도와주고 있으며 상담을 하시는 분들께는 알찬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적어주셔갖고 이것도 받아가시고요. 네, 제가 <laughs> 네.
아우, 뭐 많이 주시노. <laughs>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저희는 경제과 소속으로 일자리 센터이며 워크넷이라는 구직 신청을 통해서 저희들이 일자리 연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구청에 방문하셔서 신청하셔도 되고 아니면 워크넷에 직접 회원가입하시고 구직 신청을 하시면 그 정보에 따라서 필요한 일자리를 연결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달 이 회 정도 명덕역과 청라언덕역을 찾아서 직접 대면 상담을 통해서 구직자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자리 한마당이라고 채용 박람회 행사가 있습니다. 시월 삼십일일 화요일 중구청 오 층에서 두 시부터 네 시까지 개최 예정입니다. 십오 개 업체 정도 참석을 하여서 직접 구직자들이 내방을 해서 면접을 볼 수 있는 행사입니다. 필요한 일자리를 찾는 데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